할렐루야. 아침 7시에 찾아가는 하나님의 말씀, 오늘은 엘리야에 대한 말씀, 또 엘리사에 대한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저녁 7시에 나누게 될 성경 공부를 미리 좀 공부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제가 기도 시리즈를 하는데 엘리야에 대한 기도에 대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내용을 살피는 그러한 순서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열왕기상 18장 36절 말씀 보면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라. 아멘. 엘리야에 대한 말씀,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엘리야가 준비한 모든 제단과 제물을 다 태워버리고 그 다음에 엘리야가 또다시 기도하였을 때 3년 반 동안 내리지 않았던 땅에 비가 내렸다 하는 이야기는 우리 믿는 사람이면 누구든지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엘리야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냐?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나왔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러니까 여호와가 하나님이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도 36절부터 39절까지 계속해서 이스라엘 중에 여호와가 하나님인 것을 알게 하옵소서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바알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니다 그런 거예요. 원래 바알의 뜻은 주인이라는 뜻이거든요. The Lord. 그러니까 바알이 너의 주인이 아니라 여호와가 너희의 왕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이 되신다. 그러니까 엘리야의 이름 그 뜻 그대로 엘리야의 오늘 배워야 될 전부의 내용이 다 오늘 이 39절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야의 제단이 불로 다 태워진 다음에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그러니까 결론입니다. 백성의 고백이 결론이에요. 엘리야의 모든 말씀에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상천하지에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이 메시지, 그것을 바로 엘리야가 전하고자 했다고 하는 겁니다. 또 하나의 뜻은 엘리사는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엘리야의 모습과 엘리사의 이름의 뜻이 다 이렇게 연결되어서 하나의 메시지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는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하신다. 이것이 엘리야와 엘리사가 주는 메시지의 최종적인 결론입니다. 그래서 오늘 뭐 갈멜산에서의 그 불의 응답을 주신 것, 이건 바로 여호와가 하나님인 걸 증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수년 동안 내리지 않았던 땅에 비가 내리지 않습니까? 원래 그 바알이라고 하는 것은 가나안이 농경문화이기 때문에 이 비를 주관하는 것입니다. 농사를 잘 되게 하는 풍요의 신이다 이거죠. 근데 보니까는 바알이 비를 주장하거나 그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게 하는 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비를 주장하시는 여호와가 진짜 우리의 하나님이고 구원은 바로 하나님에게서부터 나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IT 시대다, 컴퓨터 시대다, 인공지능 시대다. 그래도 그 모든 이 하나님이 절대 인공지능이 하나님이 될 수가 없고 과학이 하나님이 될 수가 없다. 오늘날도 뭐 엘리야 시대에는 엘리야가 선지자지만 오늘날의 선지자는, 오늘날의 예언자는 목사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전달할 것은 제 아무리 과학이 발전하고 인공지능이 나와도 여호와가 하나님이다. 또 엘리사, 여호와가 구원이시다. 이것을 바로 우리가 엘리야가 되어서 세상에 전파해야 될 소명과 사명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야는 어떤 사람이냐? 가문도 안 나왔어요. 출신 성분도 안 나왔습니다. 그냥 길르앗 사람, 디셉 사람 엘리야다. 이것뿐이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는 출신 성분이 좋은 것도 아니고 또 가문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냥 요단 동편에, 원래 그 요단 서편 쪽이 또 정통 가문들이거든요. 요단 동편에 길르앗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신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일을 하는 우리들이 가문이 훌륭하지 못하고 배운 것이 없더라도 얼마든지 하나님께서는 쓰실 수가 있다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까마귀를 통하여서 뭐 공급을 받는 게 열왕기상 17장에도 나오고, 그가 이제 그 커다란 기적을 일으킨 다음에 탈진을 하게 돼요. 이게 좀 허전한 게 있거든요. 목표한 바를 다 이루었을 때. 그때 위기가 찾아오는데 그때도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먹이시며 그를 보호하고 계셨다. 그러면서 독특한 거는 그 가뭄 중에 사렙다 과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주일날 잠깐 이야기했지만 사렙다 과부가 한 끼의 식사량의 밀가루와 기름을 가지고 이것을 아들과 나누어 먹고 이제 굶어 죽을 날만 남았는데 엘리야가 그 집에 찾아가서 먹을 것을 달라 했을 때 또 엘리야랑 같이 나누지 않습니까? 사렙다 과부가 모든 것을 다 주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름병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고 그 밀가루가 떨어지지 않는 은혜를 주셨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도 세상에서 난리의 소문이 들고 기상이변에 석유가 부족하다, 먹을 것이 부족하고 금리가 올라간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사렙다 과부처럼 구원을 얻게 된다 하는 겁니다. 세상은 변했어도 사조는 변했어도 하나님만이 구원이라고 하는 사실은 엘리야 시대나 요즘 시대나 매한가지로 똑같다. 이걸 알려주는 거죠. 그의 아들이 죽어버렸습니다. 이 문제도 엘리야를 통하여서 해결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엘리야가 이제 기도가 다 마친 다음에 가뭄이 끝난 것을 왕상 18장 41절에서 46절은 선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가 기도하면서 그 사환에게 바닷가에 가서 무엇이 보이는지 알아보고 와라. 아무것도 없는데 일곱 번째 갔을 때 손바닥만한 구름이 보입니다. 그랬어요. 그걸 보고 이제 비가 내릴 거니까 왕에게 말을 하죠. 이제 비가 내릴 거라고. 온 사방천지에 비가 내릴 거라고. 근데 하나님의 응답은 손바닥만한 구름부터 시작하더라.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보이지 않습니다. 응답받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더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사인이 주의 깊게 보지 않으면 보이지도 않는다 이거죠. 근데 믿는 사람들은 그것을 바라보면서 앞으로 전진해 나아가는 사람이 바로 믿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엘리야가 세상의 가뭄이 끝난 것을 선포했듯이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축복을 선언하는 사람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후손들 아닙니까? 복의 근원이 된 것처럼 복을 선언하고 복을 나누어 줄 줄 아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엘리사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죠. 여기 교재에 보면 18가지의 기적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그가 요단강을 가르게 되는 것, 또 그도 과부를 통하여서 공급을 받게 되죠. 문둥병 나아만 장군의 병을 고친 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그 다음에 그 아람나라가 쳐들어왔을 때 그 엘리야가 그 모든 것을 눈을 멀게 함으로, 군대의 눈을 멀게 함으로 다 물리치게 한 이야기, 이런 것들은 엘리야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지만, 그러나 이 엘리사도 엘리야의 제자였고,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하면서 그에게 갑절의 영감, 갑절의 영적인 능력이죠. 그것을 줌으로 다 이루어졌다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는 엘리사에 대한 이야기는 안 나오지만 엘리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신약 성경의 요한계시록 11장에 보면 두 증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 두 증인은 하나는 모세고 하나는 엘리야를 가리킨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두 감람나무나 두 촛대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단들이 뭐 전도관에 있죠. 내가 바로 감람나무다. 윤태선 장로가 말하는 거. 아니면은 요즘에 그 신천지 이만희가 말하기를 내가 그 뭐라 그럴까, 이 두 증인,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감람나무, 뭐 이런 것들이 다 자기를 의미하는 것으로 소개를 하면서 이단들이 발언을 하지만, 그것을 잘 읽어보면 엘리야랑 모세를 의미하는 바요. 두 증인이 더 나아가서 감람나무랑 촛대를 의미하는 것들은 이런 하나의 어떠한 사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말세에 엘리야와 모세의 그 뒤를 따라 일어나는 그 교회를 의미하는 것이지 이단의 교주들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어쨌든 엘리야 시대에도 바알이 준동을 하여서 내가 왕이다 선언을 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바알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죠. 여호와가 하나님이시고 여호와가 구원이시다. 오늘날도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군사력, 경제력, 정치력이 아니다. 인공지능, 과학 문명이 아니다. 오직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실 구원자이십니다. 왕 되신 하나님을 굳세게 붙잡고 그가 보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서 오늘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엘리야와 엘리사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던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 세상의 엘리야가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대한 경고를 하고 또한 복음을 말하고 하나님이 구원이라고 하는 사실을 전할 수 있는 자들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 7시에 성경 공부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